오늘 컨디션 괜찮아요?
아, 쫙 쉬고 왔지.
최고입니다.
아, 아니요.
그럼 나가. 어제 운동도 하고 왔어요.
와, 야, 너 조졌, 야, 운동까지 하고 왔어?
그렇게 즐겁죠?
근데 운동을 하면은 더 버틸만해.
장마구 이 새끼 새벽에 또 졸려고.
바, 야, 나 한
새벽에 졸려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?
어?
근데?
근데 그게 근데 정상이야.
새벽은 졸리는 게 맞아요.
새벽은 졸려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?
야, 그거 진짜 당연한 거 아니야, 근데?
너 당연한 말을 왜 아, 이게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말하는 거야?
그러니까 저 형 이상한 걸로 옷걸래.
정말 이상해. 원래 잠은 아침에 자는 거 아니었어?
그건 당연한 거야.
아?
뭔 소리야? 새벽에 자는 거지.
다리 밑에서 싸늘하게 자고 있는 델로.
사인은 뭘까요?
후열의 밤.
사인은 뭘까요?
싸늘하게 그냥 자고 그 싸늘하게 자.
뭐야?
싸늘하게 자는 건 죽은 거잖아.
야, 싸늘하게 자면 시신이다 그거.
다음 후열은 델로 형 그 뭐야 장례식이야?
Oh my God.
다음 화.
Oh my God.
델로야 나 못 간다.
다음아 델로 죽다.
죽다.
좀 와라.
좀 와라.
아니야. 저대로 살라 그래.
그랬구나.
델로 죽으면은 죽은 장례식장에서 후열하자.
델로 형은 많이 서운해.
야, 두비도 하러 가도 되냐?
아니 어떤 미친놈이 장례식에서 두비도를 해.
장례식 두비두.
와 육개장 두비두.
울면서 하는 거지. 두비두.
식혜 넣을게요.
육개장에 육개장에 두리안 넣을게요.
향 넣을게요.
나 나갈 때 비락식혜 세 개 챙긴다.
어 형만 챙겨? 나도 챙겨.
어 너도 챙겨, 너도 챙겨. 다 다 그냥 주머니 꽉꽉 채워놔.
오케이 다 다 대털해.
오케이 잔치집 식혜 못 참거든요.
챙겨, 다
그거는 갑자기 그 모습 떠오른다. 남들 몰래 뒤에서 육개장 그 냄비에다가 두비두 하고 있을 길현 형 생각난다.
울면서 하는 거야?
울면서 울면서.
울면서 해야지.
아.
어?
몰라 구도 폭력적이다.
울면서 콜라 먹고 있음.
야 델로가 진짜 사람이 좋다.
그러니까.
아니 지들이 다 팰 거 다 패놓고.
역시 델로 형이 착해.
그래도 사람이
아니 이게 진짜 진짜 개역겨운 게 지들이 팰 거 다 팬 다음에 내가 여기서 화내면은 나 이상한 사람 만드니까 아무 말도 못해.
착해.
그래놓고 다 팬 다음에 야 역시 델로가 사람이 좋아.
델로야. 델로야 당연한 거 아니야?
그렇게 당연하게 살아봐 진짜. 니들이 다리
아 맛있어.
아이, 좋아, 좋아. 이런 반응이야.
이 자식 역시 반응이 맛있어. 음.
역시 즐거워.
그리고 모인 씨.
네.
포케로그 안 하는데 왜 포케로그 연습한 거예요?
그러니까.
아니, 왜 연습한 거야?
야. 그럴 거면 네가 넣었으면 됐잖아.
그러니까.
야, 모잉아 그럴 거면 니도 차라리 앵보처럼 내가 영웅이 되겠다 하면서 니가 넣던 거.
그러니까.
그래.
아니 나 누가 넣어줄 줄 알았지 당연히.
어.
네가 넣었어.
너가 넣어야지.
야, 우리가 그걸 왜 해?
야 얘는 이제 어, 걔 이제 후열의 밤도 쌀먹하는 거야 이제?
아니
아 그것도 쌀먹이죠?
아 뭐야 모잉님한테 그러면은 오늘 하는 거 후- 쌀먹의 밤이에요?
그랬잖아.
아니, 저 예전부터 쌀먹을 많이 했어. 어.
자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맹맹 vs 고릴라.
저거 도대체 무슨 게임인지 감이 안 잡혀.
아니, 나 이게 아니, 나 근데 진짜 저게
감도 안 잡혀.
어디서 이상한 똥게임을 갖고 왔어?
모르겠는 게.
나는 근데 저 게임 뭔지 알아.
저거 일단 클리어 어쩌라는 거야?
왜 아는 거야?
왜 알아?
잠깐만 잠깐만 그걸 왜 아는 거야?
와,
왜 알고 있어?
아니, 저거-
김길현의 웅치 박스.
아니 뭐 저게
그죠?
어.
근데 그 괜찮은 게임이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
똥게임이란 거잖아.
어.
자, 무려 상품까지 걸려 있습니다. 제일 먼저 빠르게 깨시는 분한테 제가 상품도 드릴 예정입니다.
뭔데요?
일단 두비도 참석권만 아니면 뭐든지 다 좋아요.
그건
야 바로 이어 꺾여.
그래, 야 저거는 정확히 하고 가.
야 그래 야 그거 정확히 해. 두비도 참여권이면 무효 바로 꺾인다. 나 바로 대부분 돌 자신 있어.
안 해. 나
야 거의 클리어 어, 클리어 직전에 다른 사람한테 양보한다 그렇게 되면.
아니 근데 이제 슬슬 김길현의 funny box가 아니라 김 김길현의 shit in the box 됐어 이제.
그러니까 클리어 직전에 멈춤.
Shit in
아니 아니 길현 씨 왜 게임으로 두비두해?
아니 얘는 지- 진짜
그-
김길현의 닫혀 있는 변기가.
아니 뭐 유치원생들이야 뭐 무슨 또
그런 얘기 그만해.
나 저 말하려 그랬는데 스팀 변기 커버라고?
재밌잖아.
재미없어.
야, 왈, 왈도쿤 이 새끼 존나 웃기다. 아까 존나 깔깔 웃어놓고 이제 와서 지금 이제 챙기려는 거.
그러니까.
아니 이미지 챙겨 나발이고 점점 심해지잖아.
아, 아니. 야,
어?
장마군, 너 뭐 왈도쿤 one day two day 봐? 맨날 자기가 먼저 시작해놓고 저거 가다가 나중에 발 빼잖아.
아, 저기 죄송한데 내가 먼저 시작 안 했어.
아니 저는 몰라요.
아, 저기 죄송한데요.
저 형, 저 형 딱 저거야 지금.
저- 저 먼저 시작 안
본인 유튜브 다 챙겨고 웃을 거 다 웃고 자 이제 나는 이미지 챙겨보실까요? 얘들아 그만하자.
저기요, 저기요. 저 진짜 죄송한데 저 이런 적 없거든요.
야, 너희 왈도쿤의 제 삼 초씩 몰라?
이번에? 아니 가만히 듣다 어이가 없네. 나 가만히 있는데 왜 당연히 하, 했다는 모습이 나오는 거야? 나 안 했어.
근데 왈도쿤이 계속 저러면 나는 그 광장 앞에서 지네 측으로 그 왈도쿤 턱을 이렇게 싹 쓸어버릴 수밖에 없어.
없어 이씨.
저기요.
어, 그럼 왈도쿤이 본인이 맞은지도 모르고 이제 쓰러지지 바닥에.
저를 왜 쓸어요? 아니 저는 저 왜 항상 여러분들한테
어라? 이러면서. 어라?
어라?
모이면 맞아요?
아이 도쿠님, 뭐 도쿠님만 맞습니까?
지금-
다 돌아가면서 맞는 거죠.
맞아요.
그죠.
돌아가서 맞는다고?
그
야, 세상이 델로
아까 델로가 맞았으니까.
그, 도쿠님.
모임 왈도쿤이 끝이야 보통.
도쿠님 본인만 맞는다는 생각 자의식 과잉입니다.
예.
맞아요.
맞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거 열등감입니다.
야 근데 열등감까지 가는 거야?
그 뭐야?
난 그건 좀
뭐, 몰라, 그냥.
그 죄송한데 그 무탈님은 아는 말씀은 저도 잘 몰라요 그거.
자, 여러분
제가 이해하는데 좀 걸렸거든요. 미안한데.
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화살촉이 여기로 오는
표정 바꿨어.
그 죄송합니다.
겁니다.
아 이해하는데 좀 걸렸어요. 무슨 드립이지 하면서.
여러분. 자 화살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한테 오는 거예요.
야, 와, 야 아무탈 어그로 야무지네.
아 나 콩밥 안
자,
도발 썼네 도발.
해가지고.
무탈아 맞고 싶으면 그냥 맞고 싶다 말을 해.
어?
돌려 얘기하지 말고.
그래.
그래. 너, 너 이제 공대장 해라.
아니 재밌게 하면 모를까 뭐 이해도 안 되고.
아, 도쿤이 형.
재미까지 나오냐?
그래도 애한테 형, 그래도 애한테 론노잼은 좀 심하잖아.
재미 꺼내는 거 깡패잖아.
그러니까 저 형 자기가
니들이 평소에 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.
야, 왈도쿤, 너 개꿀잼이야.
와, 벌써 라인 탄다.
너 이
라인 탄다.
와.
에이.
장마군 개빠른데?
진짜 예술이다.
장마군 저 새끼 또 또 또 또 그래. 또 또 빨대 꽂으려고 저거.
야 빨대 안 꽂으면 우리가 뭘 할 수
뭐야 여섯 시간.
천재냐?
아니 빨대 안 꽂으면 그냥 우리가 우리 거 하면 되지 왜.
야 근데 왈도쿤한테 꽂는 게 좀 더 효과적이야.
안 되겠다. 난 꽂을래.
나는 내 것도 하긴 해.
난
난 난
됐네.
난 많이 빨았어.
꽂고 있어.
그러니까.
아니 도쿤이 내가 늘 예전부터 설명하지 않았어? 일 년 전부터?
뭐?
뭐?
나 내 거 알아서 하긴 하는데 빨대도 꽂고 싶다니까.
<laughs> 존나 욕심쟁이 아니야 그러면?
그러니까 졸라 욕심쟁인데?
어 욕심은 많으면 좋아요.
아니 욕심 부리는 게 죄입니까?
그러니까 아 그건 그래.
난 있는 놈들이 더 하다는 얘기. 난 있는 놈이야. 더 할 거야 이제.
아, 또
저기 왈도쿤님.
아, 진정해 진정해.
예.
응?
왼쪽 대퇴부랑 허벅지 쪽은 저랑 앵보 거니까 남겨두세요.
예.
니들 꼭 스틸볼런 봐라. 거기에 나 나오니까.
오.
와 진짜 계열받네.
어.
와.
아니
형 뭐로 나와?
나 유해 찾는 걸로 나와.
아, 뭐야 이거 유해 성인이 유해야?
아 유해
니들이 내 뼈조각 찾으려고 어떻게든 달려간다.
왈도쿤의 왼쪽 다리를 넘겨라.
어?
어? 어? 저 형 약간 마르지 않는 슬러시야. 슬러시 보통 약간 먹다 보면은 즙도 약간 사라지잖아. 저 형은 즙이 안 사라져. 계속
지지 않은 꿀.
즙이 안 사라져?
야 무타 즙 좀 사라지면 안 되냐? 왜 안 사라지냐?
야
마르지 않는 마르지 않는 슬러시라니까. 존나 달아.
야, 그 슬러시로 이백 명을 배불리 먹였다며.
아이씨
오병이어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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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그만해요 그런 말 좀.
나는-
십자가에 매달자.
야야야야야. 야 목사님 아들도 계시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.
아니 목사님 아들도 저번에 보니까 사탄 얘기하더만.
맞아.
네.
야 역가형도 헬테이커 같은 게임 해봤을 거 아니야?
그래.
아, 아,
야, 이
아, 아 그렇게 가는 거야? 우리 종교 얘기 한번 해볼까?
아, 지- 저는 별로입니다.
요, 요.
저
저는 가만히 있었어요 형님.
저희-
저도 아무 얘기 안 했습니다. 이.
난 가만히 안 있을 건데.
콘텐츠를
근데 종교는
멜로가
어.
종교는 고추 같은 거야.
어?
왜?
가지고 있는 걸 자랑스러워해도 되고 가지고 있다고 딱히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걸 공공장소에 까고 다니면 문제가 돼.
왔다 그날 수 있을 것이다.
문제가 되죠.
어.
예, 문제가 되긴 하지.
넓게 포괄적으로 하면 성기군요.
비유를 꼭 그렇게 해야 될까요?
아니 아니 성이
네.
뭐-
그 성스러울 성일 수도 있지.
어쩐지 인민이 아편이라더니.
그래. 어. 이걸 이제 짧게 말하면 역가왈 종교는 성기다.
어허.
음.
가끔 없는 사람도 있다.
에헤이!
그만해!
없으면 안 되지 않아?
아니 그만! 야 니들이 아까 똥 내기 싫다며 그거랑 비슷해. 그만해.
그래서 성기사.
아 그만하라고!
그게 왈도쿤 씨, 왈도쿤 씨 제- 왈도쿤 씨 제대로
그 혼잣말이 다 들렸으면 왜 혼잣말일까요?
아니.
얘기하세요. 나이트 아니면은 bi인 거예요.
나이트입니다.
아 그렇죠. 사, 아 그렇죠.
정확히 나이트입니다.
예. 아 산, 아 성기 산다는 건 아니죠.
그러니까요.
아
홀리 나이트예요. 홀리 나이트.